와, 끝이다. 야, Endingtalk 합시다. 와, 끝났다. 무려 하루 만에 끝났습니다. <laughs> 31일날 발매된 거 4월 1일 아침에 대략 한 15시간? 6시간쯤 걸린 것 같아요. 참. 와, 난이도가 하드여서 좀 더 오래 걸리긴 했는데 아무튼간에 뭐 열심히 달려가지고 하루만 엔딩 봤네요. 다들 재밌게 보셨습니까? 마지막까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좋은 스토리로 끝냈다고 봐야 되나. 아무튼간에 나름 마음에 들게 끝난 것 같아요. 와, 결국엔 이렇게 다 죽는 걸로 끝나버리는군요. 자, 이렇게 갓 오브 3였습니다. 갓 오브 1, 2를 2주일 전에 플레이를 완료해가지고 2주일 기다리고 딱 3를 시작하게 됐는데, 1, 2보다 뭐 그래픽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죠. 1, 2 저도 그냥 1, 2도 아니고 그 콜렉션으로 리마스터링이 된 1, 2를 플레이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픽의 수준 차이는 완전히 확실히 나요. 진짜. 지금 다시 1, 2를 플레이하면은 뭐 엄청 어색할 거야. 처음에 3 시작했을 때 캐릭터 움직임이라던가 그 이펙트가 터지는 모습이라던가 그런 화려함 같은 거 진짜 그 느낌 잊지 못할 겁니다. 정말 매우 감동적이었어요. 시작부터. 아무튼 뭐 그래픽도 그렇고 캐릭터의 모션이라던가 뭐 무기도 개성적으로, 무기가 마법이 좀 줄어들었다기보다는 아무튼 마법하고 무기를 합쳐놨다는 게 난 꽤나 마음에 들어요. 보조무기 시스템이 사라지고 또 마음에 들었고, 아쉬웠던 건 역시나 하데스의 낫이, 열심히 키운 하데스의 갈고리가 생각 이하고 기대 이하여서 결국 내가 끝까지 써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끝에는 못 써먹었다는 거. 참. 무기가 뭐 어쩔 수 없겠죠. 밸런스를 맞출 생각도 없었을 거야, 애당초. 얘네가 무슨 이걸로 대전 격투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, 마지막에 제우스랑 1차전이었나 2차전이었나 싸울 때는 참 좀 대전 격투스럽게 일자로 2D 격투스럽게 싸웠죠. 그 부분은 참 재밌긴 했는데, 난이도를 하드로 해서 그런가 여기저기에서 좀 불평이 많이 나올 법한 정말 괴악한 난이도의 지역들이 몇 군데 있어. 그런 거 약간 아쉽습니다. 뭐 다른 거는 진짜 흠잡을 데가 없는데 너무 어려웠어. <laughs> 마지막에 그 아무 이유 없이 쇠사슬 뛰어내려가는 거랑 제우스 마지막 전투랑 잊지 못할 겁니다. 진짜 엄청 어려웠네요. 한 제우스 전투 같은 경우에는 1시간을 냈네. 와. 그 전에 체인 내려가는 거는 외우기 게임이었고. 자, 이렇게 갓옵워3가 오늘 끝났고요. 내일부터는 이 다음에 제 공략 타이틀은 월수금이 북두무쌍에 화목토가 트러스티벨로 갈 예정이거든요. 근데 일단 그거는 다음 주부터 시작이고, 이번 주 오늘 목요일, 내일 금요일, 모레 토요일은 모르겠고 목금은 북두무쌍을 좀 미리 조금 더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트러스티벨을 약간만 쉬고요. 지금 트러스티벨 꽤나 오래 달렸는데, 그래서 내일부터는 또 플스3 액박 멀티로 나온 신작 게임 북두무쌍을 플레이 해볼 예정이니까, 아 맞아, 토요일날 맞아. 토요일날 갓옵워3를 한 번 더 할게요. 토요일날에 밤샐 각오로 한번 달려보죠 뭐. 그때는 난이도 하나 더 올려가지고 하드 위에 걸로 하던가 아니면 숨겨진 걸 해보던가 둘 중에 한 가지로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일은 북두무쌍, 토요일은 갓오브워 리플레이랄까. 그때는 이제 갓오브워 엔딩 본 사람들도 하나둘씩 나와가지고 좀 더 구경하러 오시는 분도 많아지겠지. 나도 spoiling, 게임 공략 걱정 없이 플레이할 수 있고요. 오늘 플레이하면서 엄청 많이 걸렸는데 내가 나중에 다 확인해가지고 다 처리할게요. 우리 방송에는 필요 없는 분입니다. 나가신 분들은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엔딩 토크는 마치도록 하죠.